반갑다. 좀 밖에 시끄럽다. 손님이 와서. 자, 음. 자, 상담을 하다 보면 불쌍하고 슬픈 사람들이 많은데, 연애를 해서 상처와 그걸 고통을 견디다 못해 칼로 재떨이라든지 몽둥이로 또는 망치로 자기 몸을 때리고 그런 자해를 하는 사람들도 일부 있다. 근데 그들이 원래 그런 사람이었으면 그 자기 모습대로 하는구나. 근데 말이다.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번 연애를 통해 그 받은 고통이 분노와 실망과 좌절이 내가 견디지 나의 한계를 넘어버리면 우리 인간은 이상한 행동을 한다. 근데 말이다. 왜 그렇게 되는가? 왜? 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가 좀비, 흡혈귀, 아주 센 광자를 만나 물려버리면, 물려버리면 그렇게 된다. 그 흡혈귀에게 꽉, 꽉 물려버리면 이 정상인 여자가, 남자가 지가 평소에 하던 행동으로는 평소에는 한 눈물 한 삼, 사일 울고 소주 한 몇 병 먹으면 상처가 털어지는데 그렇지 못하고, 아니 그렇게도 안 되고 자해 같은 그런 극단적인 걸 해야 해도 안 돼. 또 극단적인 행동을 해도 안 돼. 왜? 확! 이 좀비, 개, X, 살아서는 안 돼. 이 완전 물려버리면 그런 일들이 벌어져. 얘들아, 보통 이런 극도의 자해 같은 하는 사람들에게 그 만난 사람이에 대해서 물어보면 뻔해!
뻔해. 콩가루고 집구석이 콩가루고 마약을 하든 무슨 분노조절 장애가 굉장히 세든 애정결핍이 완전 세든 아니면 굉장히 섹시하고 노출이 너무 심하든지. 얘들아, 그런 사람들, 이 흡혈귀들은 말이야, 초반에 숙주가 필요하거든. 이 피 빨아먹을 이 숙주한테 잘 보이는 그 사람을 숙주, 숙주, 알지? 기생충, 이 벌레 같은 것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빌부터 먹는, 이 사람의 돈이든 이 사람이 가진 사랑이든 뭐든 확 이 숙주에게 어떻게 잘 보이는지, 이 새끼들을, 인연들을 어떻게 호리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알아. 왜? 그것이 없으면 죽거든. 죽어. 이 숙주의 피를 빨아먹지 않으면 얘는 죽어. 그래서 목표물이 있으면 아주 기술적으로 쫙 다가, 다가서 아주 남자의 말에 굉장히 리액션을 잘해주고, 또는 바로 첫 만남에 사귀자고 들이대든지. 왜냐면 그런 걸 남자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걸 안단 말이야. 그것들은 알고 있어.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의 과거를, 상처를 살짝 톡 찌르고 울게 만들어. 그리고 자기도 거기서 같이 울든지 손을 잡아주든지 안단 말이야. 그 호리는 방법을, 호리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들아, 초반에 너희들은 아주 매력적인 그 뭔가가, 그게 매력인지 아니면 이 좀비 광자 흡혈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알겠냐? 그것들한테 물리면, 내가 말했지, 정상인도 정상인 사람이 흡혈인데 물리면 뭐냐? 흡혈이 되는 거야, 이 새끼들아. 그럼 그 흡혈이는 왜 흡혈이 됐을까? 지 부모나 과거 애인한테 물린 거지, 이 새끼들아.
미안하다. 때렸어. 내가 너희를 때렸는데 왜 밖에서 울고 씨, 그래? 하... 불쌍하다. 어? 그래서 임마 내 방송과 인스타그램 글과 내가 만든 카페에서 잘 보고 공부하라고. 너희들 자신만만하지. 요즘은 세상이 먹고 살기 힘들고 콩가루 짓고서 파탄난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 많아서 좀비들이 많아. 얼마나 많은 줄 말해줄까? 너희들 놀랄 거야. 한 이십 퍼센트는 다 좀비야. 이십 퍼센트들은. 알겠냐? 물리면 너희도 좀비가 돼가지고 네 몸을 벽에 대가리를 박고 그렇게 한다. 지식이 너희를 지킨다. 자, 연애장 오프라인 세미나 일월 십이일. 그래, 참석할 사람들은 빨리 참석해라. 한 오십 명 그건데 지금 한 서른다섯 명인가 찾고 한 열다섯 자리 남아있다. 음. 그리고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이 세미나도 들으면 도움이 되겠지만 그 상처 치유 세미나를 듣거라. 알겠지? 상처가 많아가지고, 내가 상처가 많아가지고 연애 바보 등신질한다. 그러면 이 강연도 조금 도움 되겠지만 상처 치유 세미나 내 영상 밑에 클릭해서 그걸 듣거라. 아니면 이것과 그걸 같이 듣든지. 그만하자.